우리아가 갑자기 우리 동료들이 전쟁터에 싸우고 있는데 말이야. 내가 여기 와가지고 동침할 수 없다 이하면서 동침 안 하고 가버린대. <laughs> 참나. 그러니까는 인간의 상식하고 안 맞아요. 인간의 상식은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왜 전쟁 때 시끄럽다 와가지고 마누라하고 자라고 그러면은 오랜만에 마누라 왔으니까 잘 거리란 말이야. 근데 안 자거든. 그게 인간하고 안 맞잖아 벌써. 그러니까는 그냥 가버린 거야. 그러니까 악인의 꾀가 다 이제 자기가 이제 속여갖고 거짓말 시켜갖고 무마하려고 그런 게 또 수포로 돌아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아 전쟁터 나갈 때 제일 앞에 선봉에 보내고 너희들 우리아만 놔두고 싹 빠져나와 요구시킨단 말이에요. 누구가? 다윗이 요렇게 시켜요. 악한 놈이에요? 악한 놈 아니요? 악한 놈이에요. 그러면 목사님 다윗이 하나님의 근데 악한 놈이라고 하면 어떻게 악한 놈이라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요. 악한 놈 맞아요. 한번 생각해봐요. 자기를 위해 죽도록 충성하는 부하의 마누라를 뺏어가지고 간음하고 그거 속여가지고 임신하니까 속여갖고 계략 짜갖고 만약에 그래가 우리아가 밧세바하고 동침했어. 그러면 아기가 태어났어. 그러면 그 자식은 누구 거요? 우리아 다윗 자식인데 우리아는 지 아들인 줄 알고 키우잖아. 그게 막장 드라마예요. 그게 한국 드라마예요. 그게 성경에 그런 이야기 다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는 키우면서 막 했을 거란 말이야. 안 되거든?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결국에는 그 부하를 죽이는 놈이야, 이놈이. 그걸 얼마나 악한 놈이요. 부하 마누라 뺏고 속이가 안 되니까 부하 죽이잖아요. 근데 그 부하는 아무것도 몰라. 순진한 사람이라. 충성하다가 계략에 빠져가 죽었는데 자기를 죽인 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죽어. 다윗이 악한 놈이에요? 악한 놈 아니에요? 악한 놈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인간은 다 악한 놈이에요. 전부 악한 놈이에요.
아멘.
안 악한 놈이 없어요. 오직 예수, 예수님만 선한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근데 다윗은 또 웃긴 게 나단이 와가지고요. 야, 너 그렇게 나쁜 짓 했지? 처음에 뭐 양 몇 마리 있는데 가난한 사람 양 몇 마리 있는데 그 양 한 마리 있는데 부자가 양 뺏어갔어. 이런 나쁜 놈이 너 그럼 죽이라. 그 니다. 그게 니야. 그게 누구다. 그게 내다 이 말이야. 그게 요나요. 아멘.
아멘.
요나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laughs> 만약에 성경 볼 때 성경 보고 그 나쁜 놈이 냅니다 이 소리 안 나오면은 그 나쁜 놈이 냅니다. 나는 개돼지만도 못한 놈입니다. 아멘.
아멘.
따라해봅시다. 나는 개돼지만도 못한 놈입니다.
나는 개돼지만도 못한 놈입니다. 아멘.
이 고백이 나와야 돼요. 아멘.
아멘.
인간의 의를 다 버리란 말이야. 인간의 의를 다 버리란 말이야. 인간의 의를 다 버리란 말이야. 바울이 자기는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 베냐민 지파요. 가말리엘이 문하고 율법 바리새인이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이런 개소리하고 자빠졌어요. 그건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흠이 없다 하는 거는. 율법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바리새인일 때는 마귀에게 속은 거야. 유대인들 중에 아브라함 자손이고 대단한 프라이드를 가진 사람이야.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그리고 베냐민 지파야. 북이스라엘 남유다 있으면 북이스라엘은 10개 지파가 있고 남유다는 유다 족속하고 베냐민 지파가 왔단 말이에요. 섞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방인들하고 한마디로 그 순수성을 끝까지 지키단 말이야. 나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야. 나는 베냐민 지파야. 그 중에서도 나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야. 율법 학파 중에 힐렐 학파, 상마이 학파가 있어요. 그 힐렐 학파의 제자가 그 가말리엘이고요. 힐렐의 아들이 가말리엘이고 가말리엘의 제자가 바울 사도였단 말이에요. 나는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 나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다. 나는 바리새인이다. 나는 율법으로 흠이 없는 자다. 흠이 없기는 뭐가 없어. 율법으로 하면 흠이 천지인데 율법은 죄를 깨닫는 건데 귀신한테 속아가지고 자기는 율법으로 자기 의를 세우고 인간의 의를 세우고 자기 의롭다고 여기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지고 딱 보니까 율법이 탐내지 말라 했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을 것이다. 그 계명이 탐심이에요. 그래서 계명이 오매 나는 죽고 죄가 살아나는도다. 율법이 온 것은 죄로 심히 죄돼. 그래서 그 계명이 탐내지 말라 하는 계명. 그 탐심을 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근데 바리새인 때는 나는 뭐 살인도 안 하고 간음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계명을 알고 나니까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탐심을 알아버린 거예요. 탐심. 그 계명을 알아버린 거예요. 거기 로마 7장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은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하리. 사망의 몸 탐심이 들어와 있단 말이야. 탐심은 우상 숭배요. 세상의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자기 자랑을 내놓고 자기 의를 내놓는단 말이야. 그게 자기 자랑이란 말이야. 자기 의 내놓는 거란 말이야. 인간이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내놓는 순간 그거는 아주 악한 놈이요. 자기 의를 내놓는 순간.
그래서 구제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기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기도, 금식, 구제할 때 마찬가지요. 구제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른손이 왼손 모르게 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으리라. 인간이 자기의 내놓는 순간, 자기의 내놓는 순간 너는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져. 그래, 네가 네 의 내놔, 네가 율법의 심판 한번 받아보자. 그때는 행함으로 의롭다 할 때는 그 일을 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빛으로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가 네 의 내놓는 그 순간에 너 빚쟁이로 하나님 앞에 오페일리아 빚진 자로 1만 달란트 빚진 자로 떨어져 버려. 그래서 자기 의를 내놓는 그 순간에 니는 하나님을 도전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기 의를 다 못 박아야 돼. 인간의 의를 못 박아야 된단 말이에요. 인간의 의, 자기 의라 하니까 인간의 모든 의를 못 박아야 돼. 그래서 의인은 없으니, 로마 3장 10절인가요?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어. 하나님 앞에 내 의를 내놓는 그 순간 인간은 더러운 죄인으로 드러나는 거야. 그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갚는 거요. 구제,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구제하고 앉았어. 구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하늘에 둔 바 탐이 없는 보물이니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아버지께서 그 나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 하늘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의 구제. 근데 자기 구제할 때 자기 의를 나타내지? 자기 상 다 받았어. 네 인간의 의로 나타내. 인간의 의로 구제하지? 할 필요 없어. 하지 마. 정과 욕심 다 못 받고, 근데 그 정과 욕심이 육신의 정, 뭐 이생의 자랑, 이생의 자랑을 다 못 박아야 돼. 네가 네 정과 욕심 못 받고 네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게 그게 구원이고, 그 안에 생하는 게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거요. 헌생명으로 행하지 마라 이 말이요. 헌생명으로 행하니까 지자랑이라고 앉았어. 또 한 사람, 사도 바울, 뭐 하던 사람이요? 금방 했지. 바울 이야기했지. 유대인 중에. 응? 근데 이 사람은 참 다윗 이야기하다. 다윗이 그렇게 왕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택한 사람이었는데 보세요. 벌써 교만해지니까 바로 자기 그 교만이 자기 의란 말이야. 자기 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가 이렇게, 벌써 교만 들어오면은, 인간의 의가 들어오면, 자기 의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귀신 밥이다 니는. 바로 귀신 들어온다. 바로 간음한다. 방법이 없어. 그렇게 귀신도 그 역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신을 뭐 그냥 내버려둬가 마음대로 귀신이 설치고 돌아다니게 그렇게 해놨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허락 안 하면 귀신도 너 만지지도 못하고 너 생각 하나도 나한테 못 집어넣어. 벌써 갑자기 무슨 생각이 안 좋은 생각이 들어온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야 돼. 오늘 내 삶에 내가 무슨 말을 잘못했고 무슨 생각을 잘못했고 오늘 내가 무슨 의를 드러냈고 내가 뭘 착각했습니까? 벌써 마음속에 뭐 생각이 뭐 불화살 같은 게 하나 딱 꽂힐 때 벌써 생각해야 돼 벌써. 아멘. 교만하면은 벌써 귀신 밥이다 누나. 그래서 마귀도 마귀 역할이 있는 거요. 이 바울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원래 예수 믿는 사람 잡아다 죽이던 사람이 이 사람도. 여러분 네로 황제라는 사람 있죠. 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요 다 죽여요. 그래가지고 나무에다가 이렇게 매달아가 징징 묶어요. 기름 막 부어 발라요. 그리고 불 붙여요. 불 탑니다. 인간 횃불. 그렇게 그 네로가 이 기독교인 붙들어가지고 인간 횃불 만들어갖고요. 불 태우고 앉았어요. 사자밥으로 던집니다. 또 얼마나 악한 놈이에요. 근데 보세요. 사도 바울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 바리새인 중에 바다에 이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는 마귀에게 속은 거예요, 말 그대로 다. 그래갖고 예수 믿는 사람 전부 다 잡아 가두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 악한 사람이에요, 그게. 근데 인간적으로 볼 때 바리새인들이 악한 사람이에요. 율법 잘 지키고, 응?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사람하고 비교해보면 내가 너보다 훨씬 낫지. 응? 훨씬 낫잖아. 내 율법으로 율법 안 지켜, 난 율법 지키니까 내가 낫잖아. 자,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자기 의를 세워버렸단 말이야. 자기 의를 세워버린 거예요. 자기 의, 인간의 의를 세워버린 거예요. 자기 의라고 말하고 크게 보면 인간의 의를 세워버린 거란 말이야. 아, 의로운 게 뭐가 나쁩니까? 자기 의를 세우면은 영원히 멸망받아 빚진 자가 돼가지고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돼요. 그래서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빚으로 여겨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일을 믿는 자, 그 믿음을 의롭다. 오직 예수 그분만 바라보고 따라가면 돼요. 아멘. 그런데 이 사람이 그래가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 죽이던 사람이. 근데 하나님이 예수님이 의 그분이 찾아온 거예요. 빛을 확 비춰버린 거예요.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그 빛을 받아버리잖아요. 그 영광의 광채요. 본체의 형 영광의 광채라고. 하나님의 그 참빛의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버렸다. 예수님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을 아는 그 빛을 영광의 광채라 그러잖아요. 그걸 비춰버렸단 말이에요. 그때 바울이 자기가 뭘 잘못했고 뭐가 틀렸는지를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이 사람은 평생 그 다음 누구 보고 갔어요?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을 본받으라 하는 말은 바울을 쳐다보라는 이야기예요? 아니에요. 바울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간 것 때문에 네가 바울 본받으라는 이야기는 오직 예수님 바라보고 가라는 이야기야. 바울을 본받으라는 이야기는 바울 쳐다보고 바울을 배우라는 이야기가 아니야.
아멘.
바울을 본받으라고 했다. 바울에 대해서 연구하거나 바울을 배우라고 말한 게 아니라 바울을 본받으라는 이야기는 바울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셨단 말이야. 그렇기 전에 니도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란 말이야. 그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야. 나 쳐다보지 마, 바울이.
아멘.
베드로 쳐다보지 마.
아멘.
인간 쳐다보지 마.
아멘.
아무도 쳐다보지 마.
아멘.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야 돼.
아멘.
목사도 쳐다보지 마.
아멘.
목사가요, 사람들한테 막 자기 쳐다보게 만들어요. 그럼 막 하더니요. 그 목사 쳐다보고 그게 무슨 구원이 있어요? 쳐다보면 못생기기밖에 더 했겠나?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아니, 목사도 좀 잘생기고 멋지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래야지 뭐 좀 사람들이 좋아할 건데 좀 잘생겨야지 좀 목회도 잘 되는 것 같아. 할렐루야. 그걸 할렐루야 하면 안 돼. <laughs> 사람 쳐다보지 마라 이 말이요.
아멘.
고린도 교회 가면 사람 쳐다보는 인간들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바울에게 속했니? 나는 바울에게 속했니? 나는 게바에게 속했니? 베드로에게 속했니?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니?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요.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1장에 하는 말이 분리하지 마라, 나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스스로 나뉘지 마라. 어떤 사람도 니는 바울에게 속했지, 니는 게바에게 속했지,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이것도 나누는 거야.
아멘.
진짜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은 나뉘질 않아요.
아멘.
아멘. 그러면 바울이나 게바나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냥 인간이에요. 의인이 아니에요.
아멘.
의인은 하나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의인이에요. 예수님 은혜를 받아가지고 먼저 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간 것처럼 베드로가 처음부터 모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간 사람이잖아요.
아멘.
물론 가다가 중간에 무서워갖고 나 예수님 모릅니다 하고 거짓말 부인했지. 거짓말이 아니고 부인이지. 부인했단 말이에요. 거짓말이지. 부인한 것도 거짓말. 아는데 모른다 했으니까 부인한 것도 거짓말이지. 그죠? 무서워서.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을 알아요. 다시 만나주시고. 왜?
그 속을 아니까, 그 속을 알잖아요. 통곡하잖아요. 근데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 팔아처먹고는 어떻게 됐어요? 자살해가 죽어버리잖아요. 베드로하고 달라요, 가룟 유다하고는.
아멘.
이해가 됐어요? 그렇게 여러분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됩니다.
아멘.
그렇게 사람 바라보지 마세요. 바울 바라볼 거 없어요.
아멘.
바울을 본받으라는 말은 바울이 예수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한 걸 여기고 예수 얻기 위하여 모든 걸 배설물로 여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걸 본받으라는 이야기.
아멘.
그래 바울을 본받으라는 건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따라간 거지 인간의 의를 인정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아멘.
자기의 의를 다 버려야 돼요.
아멘.
내가 뭐 깨끗하게 살았는데 네가 탐심 깨달으면 뭘 인간이 깨끗해요. 하나님이 손 넣는 순간 네 속에 탐심이 가득해.
아멘.
그게 탐심이 우상숭배입니다.
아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탐심. 벌써 마음이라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보다 마음에 이미 간음했어요. 음욕을 품으면 마음에 이미 간음한 거 나는 간음 안 했는데요. 음욕이 이미 간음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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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정과 욕심을 못 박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십계명 10번째 계명은 탐내지 말아요. 탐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10번째 계명도 탐심. 탐심은 우상 숭배다. 돈을 사랑하면 일반악의 뿌리다. 이걸 사랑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응? 덫에 걸린다 그랬는데 뭐라 그랬지? 올무에 걸려. 응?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돈 사랑하지 마요. 아멘.
아멘.
초대교회 때 보면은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각자의 소유를 팔아 각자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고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멘.
그러면 소유를 팔아 나눠주는 소유가 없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이 네가 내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은 그 소유를 다 채워줘요.
아멘.
근데 여러분은 그런 말씀 들으면 소유를 팔아가 필요에 따라 나눠줬다 하네. 그러면 도둑놈이에요, 그 마귀요. <laughs> 내가 받아야지. 뭐, 아, 나는 마귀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 말씀을 할 때는 내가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돼? 소유를 하나님이 다 채워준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채워준 것 갖고 서로 나누고 하는 거야. 아멘. 그 말씀은 다 예수님이 책임져 주는 거야.
아멘.
그렇게 예수님만 붙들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면 된단 말이야. 말씀에 거하는 제자가 돼야 된단 말이야.
아멘. 아멘.
거한다는 말이에요.
Dwelt in 산다는 거예요. 말씀 안에. 말씀 붙들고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 안 돼. 말씀하고 싸우기도 하고 말이에요. 말씀이 사람이라고 제가 한번 쳐봅시다. 말씀이 같이 살아. 맨날 찢이고 뽑고 싸우는 거야. 말씀하고.
아멘.
그게 dwelt in 말씀과 말씀 안에 거하는 거예요. 말씀이 때로 나 때리고 내가 말씀을 막 구박하고 막 내가 그게 dwelt in 말씀에 거하면 그렇게나 이 말씀을 따라가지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다면 그리스도의 말씀에 거하면 참 제자란 말이에요. 그 말씀 붙들고 가면 잘 안 돼요. 인간이 못 따라간다니까. 그 말씀하고 사는 게 쉽지 않아요.
아멘.
그게 말씀에 거하는 dwelt in이란 말이에요. Continue라는 계속적으로 거하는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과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잖아. 예수님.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그렇게 사도들이 그 예수님 붙들고 3년 동안 계속 가는 거 다 따라다니고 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이 바울 베드로도 이렇게 하잖아요. 응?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는 그 야고보와 요한이 나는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저기 엄마 시키가 이모 야고보와 요한이 그러잖아요. 자기 엄마가 예수님 이모 아니에요. 자기 엄마한테 예수님한테 당신 나라 세울 때 하나는 왼편에 우편에 좀 앉게 해주세요. 인간이 생각하고 앉았잖아요. 만약 따라다니면서 가는 거예요. 인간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고 이야기하니까 바울이 베드로가 안 됩니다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안 돼. 왕이 돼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은 내가 수제자인데 말이야. 나도 한 자리 해야지요. 베드로가 이렇게 하고 앉았잖아. 할렐루야. <laughs> 그래도 그 예수 붙들고 끝까지 가야 돼요.
아멘.
아멘. 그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울면서 그 말씀 붙들고 가면은 내가 다 한 거 다 드러나고 그 말씀 앞에 통곡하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나는 죄인입니다.
아멘.
나는 사망의 몸입니다. 나는 악한 자입니다.
아멘.
나는 더스트, 흙으로 갈 때 그 흙이요. 더스트라는 거예요. 드라이, 그 원어상 찾아보니까 dry, wet, dry earth, 마른 흙이야. 정확하게 먼지야, 먼지. 마른 흙입니다. 나는 마른 흙입니다. 흙. 재는 타다가 타다가 남았는 게 재란 말이에요. 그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 회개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는 더스트 먼지고 나는 죄, 영원히 지옥에 불타 없어져야 될 사망의 몸입니다. 그때 정과 욕심을 못 박아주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정과 욕심 못 박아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때 정과 욕심 그리스도의 할례라 그래요. 정과 욕심 못 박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드는 거예요. 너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과 욕심 못 박기 때문에 너희 씨름은 정사와 권세와 악, 어둠의 하늘의 악한 영들에게 대한 거예요. 이게 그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과 욕심에 대항하는 게 아니라 정과 욕심 못 박혀 있고 이렇게 뜻이란 말이에요.
아멘.
이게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리스도의 할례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 붙들고 그 예수님 따라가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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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너무 시간이 길어져가 다 못하고 어쨌든 여러분 인간의 의는 다 버리세요. 우리 목사님이 어떻고 뭐 누가 훌륭하고 바울이 훌륭하고 뭐 다윗이 훌륭하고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
의인은 없고 한 명도 없어요.
아멘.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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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이 그랬어요. 나의 나 된 것은 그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고 하던 그 바울이 은혜 받아가지고, 근데 그 바울은 정말 은혜 받아갖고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이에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분만 따라간 사람이 왜냐면은 그가 죄사함을 많이 받았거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 죽이고 이렇게 했던 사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은혜를 받았는데, 이 복음을 받았는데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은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 죽이던 사람 아니에요. 내 이 피값이 내게 돌아온다고 이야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가 죄인의 개수고 오직 예수님 바라보고 끝까지 그분 앞에 충성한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인간의 의리 다 버리세요. 기도합니다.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웠지만 깨달아서 자기 의를 다 버리고 인간의 모든 의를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